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지개벽TV 이근봉 시사주간 팩트 시간입니다. 이번 주 팩트로는 간도 쓸개도 없는 민형배, 검수완박, 민주당은 막장 드라마가 시작. 국민 여러분, 양영자 국회의원이 검수완박을 거부하자 민주당은 막장 드라마를 쓰기를 시작했습니다. 민주당 민형배를 탈당시켜 양영자 의원 대역을 맡기고 조금 있다가 다시 민주당에 입당하라는 것인가. 민형배 의원은 장기판에 죽은 졸인가, 아니면 공기놀이의 공기돌인가, 민형배는 깍두기인가, 일일 대용품인가, 국회의원이 아니고 품삯꾼인가, 민형배는 지역구 국회의원이 맞는가. 이런 철학이 부족한 자가 나라에 도움이 되겠습니까? 국민 여러분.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안정조정을 위한 하나만한 구색 맞추기이고 짜고 치는 고스톱일 뿐이라며 국회 선진화법 사문화는 다수당의 입법 독재라고 말을 했습니다. 민주당 의원은 헛된 망성은 패가 망신의 지름길이라고 했습니다. 앞으로 소신 없는 민형배 국회의원이 영원히 의정활동을 이제 민주당에 입당하지 말고 무소속으로 하라는 국민의 뜻입니다. 이제 또 입당하면 간도 쓸개도 없는 사람이고 세상에 태어나서는 안 될 사람으로 인정할 것입니다. 민주당은 그렇게까지 꼼수를 쓰면서 검수완박을 통과시킬 이유가 뭡니까? 민주당은 국민, 국회의원 및 기타 등 살려고 합니까? 그래도 죄 지은 사람은 감옥에 가는 것이 원칙 아닙니까? 결국은 순서대로 감옥에 다 갑니다. 더불어민주당은 20일 문 대통령이 임기 안에 검수완박, 검찰 수사권 완전히 박탈법을 못 받기 위해 위장 탈당하는 수까지 쓰고 있습니다. 위장 간첩 소리는 들어봤어도 위장 탈당 소리는 처음 듣고, 국민들이 생각할 때는 민주당 패가망신 또 죽을 길을 찾아가는구나 하고 식당가에서 3, 4명이 모이면 민주당은 일반 친목회에서도 없는 일을 한다고 한마디씩 웃기고, 당이고 저런 당이 어떻게 집권을 원유했지? 그러니 아무 한 것도 없이 내놓을 것이 없지 않느냐고, 시장 차폐도 안 하는 일을 한다고 국민들을 소돼지로 알고 있는 것 같아 쓴맛을 또 봐야 알지 하고 한마디씩 합니다. 정의당 정태수 대변인은 민형배 법사위 탈당은 대국회 민주주의 테러라고 한다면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정의당은 이날 검수완박 입법위 1년 유예를 주장했습니다. 지난 19일 양영자 의원이 검수완박을 반대하면 문재인 정부 사람들이 죽을 거라며 복당을 약속받았지만 앞으로 정치를 안 하는 한이 있더라도 양심에 따라 반대하기로 결정했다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민주당 강경파 처음에 여러분들은 막무가내였습니다. 모 의원은 특히나 검수완박 안 되면 죽는다고 양영자 의원에게 말했다고 합니다. 청와대 사람 20명은 감옥에 갈 수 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뭐 도와주면 복당시켜준다니 양영자 의원을 모욕하는 것이고, 뭐가 그렇게 급한 것인지 문정부 20명 가고 민주당 의원들은 감옥에 갈 사람이 없습니까? 이런 식으로 법안 통과하면 국민들의 심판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민주당은 검수완박의 사활을 건 것 같습니다. 정치 생명도 건 도박입니다. 그러나 국민은 여러분의 생각하는 것처럼 아둔하지 않고 민주당 국회의원보다 그 수가 우위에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검수완박 꺼낼 때부터 국민을 위한 것이 아니고 문정부끼리 살아보려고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비겁하게 국회의원 탈당까지 시켜가면서 할 줄은 몰랐습니다. 전국 부장검사회의에서 검수완박은 꼼수 탈당은 입법 농단으로 이것은 단순한 꼼수가 아니라 범죄 행위라고 했습니다.
민주당 살 길은 검수완박을 어떻게 내려놓는 것이 살 길입니다. 다음에 민주당은 국민으로부터 완전 무시당할 수가 있다는 것을 아십시오. 끝으로 20일 민주당 국회의원 172명 전원을 내란 음모 직권남용으로 한 시민단체가 대검에 고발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한당 국회의원 전원을 고발한 사실은 한 번도 없었던 일로 이번이 처음입니다. 천지개벽 TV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지개벽TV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구독, 알림, 좋아요 설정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화면 우측 하단에 구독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구독 옆에 생성된 종 모양을 클릭하고 다시 전체를 누릅니다. 화면 좌측 하단에 엄지척 버튼을 눌러 좋아요를 표시합니다. 이제는 여러분도 천지개벽TV의 구독자가 되어 가장 먼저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